온 나라 전체 인민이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대고조 진군을 더욱 가속화하여 5개년 계획 완수의 확정적 담보를 마련해갈 열의에 넘쳐있는 속에 평양 가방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현지지도 7돌을 뜻깊게 맞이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현지지도 기념일을 맞이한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을 리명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자와 만난 김성희 지배인은 지금으로부터 7년 전인 주체 106, 2017년 1월 4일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 그 해의 첫 현지 지도로 자기들의 일터를 찾으셨다고 격정에 넘쳐 얘기했습니다.
그날 햇빛 같은 미소를 지으신 경의하는 총수께서는 우리가 만든 멋있는 배낭색 가방을 메고 학교를 오가며 웃고 떠들 아이들의 모습을 그려보며 우리 공장에 오셨다고 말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곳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에 넘쳐 씩씩하고 명랑하게 자라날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그려보니 정말 힘이 솟는다고 기쁨에 넘쳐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자신의 행군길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사업으로 시작되었다고 하시면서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을 믿고 전체 인민이 앞날을 확신하며 세상에 부름없으라의 노래를 부르던 시대가 지나간 역사 속의 순간이 아닌 오늘의 현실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혼신분투하여야겠다는 결심이 더욱 굳어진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이제 가방 문제가 풀리면 온 나라의 어머니들이 정말 좋아할 것이라고 못내 기뻐하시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가방을 안겨주는 문제는 단순한 경제 실무적인 문제가 아니라 조국의 미래를 훌륭히 키우기 위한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어릴 때부터 남의 나라 상표를 단 가방을 메고 다니게 하면 아이들에게 우리나라가 제일이라고 교양할 수 없으며 애국심도 키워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를 몸 가까이 모셨던 변옥경 실장은 갑을 한도 자식들에게 만들어주는 심정으로 어머니다운 정성을 기울일 때 대해서 거듭 당부하시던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숭고한 뜻을 받들 공장에서는 지난 7년간 제품 질 제고에 선차적인 힘을 넣어서 5종의 학생 가방들의 12월 15일 가지 제품들이 2월 2일으로 등록됐다고 얘기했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동지께서는 가방 제품들을 보아주시면서 정말 가방 면이 들었다고 가방 샀다고 못내 기뻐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우리가 일도시한 공장에서 우리 원리와 자재를 가지고 우리 손으로 만든 가방을 우리 아이들과 인민들에게 안겨주게 되었으니 얼마나 좋은가고 하시면서 별 세상에 온 것 같다고 잊지 못할 것 같다고 기쁨에 넘쳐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우리의 힘으로 교과 학습자, 교과서는 질 좋은 가방까지 생산하여 아이들에게 안겨주는 것이 결코 쉽지 않지만 힘겨워도 보람 있는 일을 또 하나 해놓고 보니 가슴이 뿌듯해진다고 자신께서는 이것을 락으로 복으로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8기 제9차 전원회의에서 또다시 학생 소년들을 핵임속을 높일 때 대한 문제가 중요 의정으로 토의 결정됐다고 하면서 지금 공장 종업원 모두가 학생 소년들을 위한 일을 조국의 양양한 전도를 담아 정치적 사업으로 내세우는 우리 당의 숭고한 뜻을 실천으로 받들어갈 열의에 넘쳐 있다고 말했습니다. 신명성 직장장은 공장에서는 선진 과학기술 도입에 큰 힘을 놓고 있다고 하면서 종업원들이 과학기술 보급실을 최신 과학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실속 있게 운영하는 과정에 기능공 대열이 늘어나고 제품의 질적 수준이 훨씬 높아졌다고 했습니다.
경의하는 청소동지께서는 평양공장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당에서 중시하는 공장에서 일하는 긍지와 자부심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멋있고 질 좋은 가방을 안겨주기 위하여 우리 당중앙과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일을 잘해나가기 바란다고 하시면서 우리 모두를 사랑의 한 품에 안으시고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 공장에서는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우리 학생들에게 더 맵시 있고 질 좋은 소나무 책가방들을 안겨주기 위하여 새해 첫날부터 중산의 덕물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애국으로 단결하여 당 제8차 대회가 내세운 투쟁 목표 달성을 향해 더욱 힘차게 싸워나가자.
모두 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해라. 위대한 당중앙이 밝힌 로 따라 배가 된 신심과 용기로서 앙양된 애국열의와 투쟁기세로서 올해를 5개년 계획 수행의 명백한 실천적 담보를 마련하는 결정적인 해로 빛낼 열의 드높이 각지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새해의 첫 출발선에 나섰습니다.
승리에서 더 큰 승리로의 힘찬 보물을 지향하는 온 나라 전체 인민에게 새로운 투지와 열정, 밝은 내일에 대한 확신을 안겨주며 이른 아침부터 평양시 여맹위원회의 집중 경제선동이 더욱 거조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안의 여명 일꾼들과 여명원들은 지난해를 위대한 변혁의 해로 빛내인 긍지와 자부심을 안고 계속 혁신 계속 전진하여 당중앙의 구상과 결심대로 전면적 국가 부흥 발전에 위대한 새 페이지를 승리로 써나갈 불타는 결의로 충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을 관철할 기세 드높이 새해 첫 출근길에 오른 수도의 근로자들을 고무하는 경제선동 활동을 시안의 60여 개 장소들에서 활발히 벌리고 있습니다.
새해의 첫 진군길에서부터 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투쟁 목표 점령의 승산을 확정지어야 할 결정적인 해인 올해를 새롭고 의의 있는 성과들로 빛내일 불같은 열의에 넘쳐있는 여러 단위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입니다.
당전의 제8기 제9차 전원회에서는 우리 학생 선원들을 위한 사회적 지식 집행에서 성을 높일 때에 대한 문제가 주요 토의였습니다. 올해 공장에서는 전국의 학생들에게 공급할 교복 생산에 필요한 생산을 최상의 수준에서 제 길에 책임적으로 보장할 중요한 임무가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후대사랑, 미래사랑이 그대로 전국의 학생들에게 가닿게 할 그 열의가 새 첫 출근길에 오른 우리 정원들의 얼굴마다에 그대로 어려 있습니다.
부문에서 인민소품의 질제고를 첫째 가는 과업으로 내세운 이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의 사상을 받들고 우리 공장에서는 올해 질제고에서 이룩해야 될 목표들과 그 해결 방법들을 하나하나 탐구하고 있습니다. 제품 한 가지를 만들어도 국민들에게 정말 보다 문명하고 윤택한 생활을 마련해 주는데 실질적으로 이바지할 수 있도록 이 계획부터 현실에 과학적으로 세워.
영성의 노동계급의 창조 새 시대의 천리마 정신을 따라 배워서 당 제8차 대회가 내세운 투쟁표를 무조건 달성하자고 첫날부터 우리 종업원들의 유리가 대단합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각지의 일꾼들과 일터마다에서 높은 생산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해 첫 진군에 진입한 남흥청년화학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농업전선의 병기창을 지켜줬다는 자각을 안고 설비들마다 만가동을 보장해서 기세 좋게 내달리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가 제시한 투쟁가업을 실행할 열의가 새해 정초부터 우리 온 연합기업소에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연합기업소에서는 양양된 열의에 맞게 경제 조직과 지위를 더욱 면밀히 해서 현존 생산 능력을 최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산 공정들에서 기술관리를 책임적으로 하도록 하면서 설비 가동률을 적극 높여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발전기의 호기당 출력과 보일러의 증기 생산량을 높이는 것을 올해 중요한 목표로 내세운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에서는 경제조직 사업을 과학적으로 더욱 치밀하게 진행하고 경제 실무 적극 따라 세우면서 발전기들마다의 만가동 만부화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각지에서 금속공업 부문을 힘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황해북도에서는 새해 첫 아침 독극기관들과 각 시군들에서 마련한 지원물자와 100톤의 파철을 싣고 황해제철연합기업소로 달려나가 황철노동계급을 적극 고무해 주었습니다. 도안전국에서도 많은 양의 파철을 새해 종초부터 철강재 증산으로 들끓고 있는 황해제철연합기업소에 보내주었습니다.
자강도에서도 인민경제발 부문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을 연초부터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새해 2024년을 새롭고 의의 있는 성과들로 빛내는 데서 금속공업 부문이 차지하는 위치의 중요성을 깊이 자각한 도급 기관 기업소들과 기계공업 부문 공장들, 시군들에서는 1,400여 톤의 많은 파초를 수집해서 금속 공장들에 보내주었습니다.
함경북도의 일꾼들과 근로자들도 새해 벽두부터 5개년 계획 수행에서 금속공업 부분이 차지하는 몫을 깊이 명심하고 대중의 정신력을 총폭발시켜 도안의 공장 기업소들에서 마련한 많은 양의 파철을 금속공업 부문에 집중 수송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 결정을 심장에 새긴 평안남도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새해 벽두부터 농업 부문을 힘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안의 농촌들의 조수학지들에 대한 실태를 구체적으로 여에 장악한 데 기초해서 도에서는 도급 기관들이 총동원돼서 고름 확보를 위한 조직정치 사업을 실속 있게 진행해서 짧은 기간에 많은 도시거름을 마련했습니다.
강원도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도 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투쟁 목표 점령의 승산을 확정지어야 할 올해에 농업 생산력을 지속적으로 증대시키는 것이 가지는 중요성을 깊이 자각하고 새해 정초부터 많은 도시걸음을 성의껏 마련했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이 마련한 수많은 거름을 화물자동차들에 싣고 안변군 5개 농장과 월랑농장, 원산시 령촌농장을 비롯한 도안의 농장에 달려나갔습니다.
한편 함경남도에서도 새해 종초부터 농업전선을 힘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새해 첫 농촌 지원 사업에서 도구로 거의 3만 톤이 도시거름을 실어내고 있는데 여기 련포 실농장에만도 3천여 톤이나 실어내왔습니다.
황해남도 청년동맹위원회의 일꾼들과 청년동맹원들도 사회주의 농촌을 도와주기 위한 사업을 적극 벌리고 있습니다. 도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질 좋은 거름을 확보하기 위한 사업을 치밀하게 조직해서 새해 정초부터 많은 양의 도시거름을 도안의 농장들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리바논에 대한 군사적 공격을 계속 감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30일 이스라엘 군용기들과 무인기들이 리바논 남부 지역을 목표로 5차례의 공습과 포사격을 가했다고 합니다. 그로해서 4명이 죽고 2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10월부터 계속된 이스라엘군의 공격으로 리바논 남부 지역에서는 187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중국의 총회성에서 지난해 12월 18일 감숙성 리마회족 자치주에서 발생한 지진에 의한 인명피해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12월 31일 현재 성적인 사망자 수는 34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피해 지역에서 구조 및 구제 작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이 우주 관측 과정이 지구로부터 100광년 떨어진 곳에서 새로운 태양계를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태양계와는 달리 새 태양계는 크기가 거의 비슷한 6개의 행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들의 크기는 지구의 두세 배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행성들은 형성 초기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새 태양계에 대한 연구가 우주의 형성과 생명체의 출현 등을 해명하는 데서 의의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어느 한 나라에서 숲속에 빙상장을 꾸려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빙상장에는 냉각체계가 설치되어 있어서 대기 온도가 0도씨 이상으로 일정하게 올라도 정상 운영을 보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빙상장의 총 부지 면적은 5,500평방미터이며 한 번에 1,200여 명의 사람들을 수용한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푸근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 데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26일경부터 높아지기 시작한 일평균 최고기온이 새해 들어와서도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일평균 최고기온이 0도 이상으로서 평년보다 매우 높아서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낮던 푸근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모레까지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지만 7일과 8일에는 기온이 평년보다 낮아져서 날씨는 약간 춥겠습니다. 그러나 9일부터는 다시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온 변화가 심한 지금과 같은 때에는 여러 가지 호흡기 질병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사람들 속에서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돌려주기 바랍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6도로서 평년과 어제보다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5도로서 어제보다는 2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 고기압과 북부 지역으로 이동해오는 약한 저기압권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동해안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흐려서 평안남북도와 자강도의 여러 지역 그리고 백두산지구에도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북부 지역을 지나가는 저기압권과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북부 내륙 지역에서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겠으며 동해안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흐려서 중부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약간의 비와 눈이 내린 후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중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안개가 끼겠고 동해안의 일부에서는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23도 정도겠습니다. 그리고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홍원지방으로서 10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흐려서 일부 지역에서 한때 약간의 비와 눈이 내린 후 오전부터 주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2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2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눈이 내린 후 오후부터 주로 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눈이 내린 후 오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눈이 내린 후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청진시는 북서풍이 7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흐려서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오전부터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조선 동해에서는 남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2m 정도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북동풍이 불고 물결은 그리 높지 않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불겠으며 물결은 1.5m 정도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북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으로 바뀌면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1.5m 정도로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